자, 이거 봅시다. 자, 보세요. 자, 이제 중3 과정 배울게요. 뭐 빨리 대충 빨리 할게요. 잘 들으세요. 자, 민경이 봐. 그 자석이 이렇게 있으면, 네? 여기가 N극, 여기가 S극. 이게 가루를 뿌리면 어떻게 됩니까? 가루가 이렇게 되죠.
동그랗게.
이렇게. 이제 요게 이제 요거 이제 요거를 이제 자기력선으로 보면 되는데, 자기력선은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니들 일단 첫 번째 외워야 되는 거 딱. 어? 자기력선은 어디에서 출발해서?
N극.
N에서 출발해서 어디로 간다?
S.
S극으로 간다. 아, 딱, 씨. 뭐 양끝이 세고 뭐 이런 건 어차피 시험에 안 나오니까 뺄게. 예. 알아들었죠? 알아들었어? 야, 너 알아들었어? 자기력선 N에서 출발해서 S로 간다고. 됐어? 두 번째, 나침반. 남친이 아니야. 아. 나침반, N극의 방향이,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N극의 방향이, 나침반 N극의 방향이 바로 뭐의 방향이다? 자기력선의 방향입니다. 됐습니까? 나침반 N극의 방향이 뭐의 방향이라고요?
자기.
자기력선의 방향이에요. 인경이 됐어? 응? 그러면 여기에 나침반이 있으면 이 자기력선이 이쪽으로 가잖아. 그럼 얘는 나침반이 어떻게 되냐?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이해가요? 얘가 어느 쪽으로 가고 있어? 이쪽으로 가고 있지?
네.
그러면 얘는 똑같아, 모양이. 딱 요렇게. 됐어요? 됐어요? 민경이 됐어? 얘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겠지. 왜?
네.
위로 올라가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N극의 방향이 자기력선의 방향이랑 똑같아요. 얘는 어떻게 될까요? 얘는 아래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렇게 되고요. 얘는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이거 외우셔야 돼요. 둘 다. 이게 뭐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거라서, 자, 얘가 이렇게 출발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출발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올 때 자기력선 N에서 출발해서 S로 오고 N에서 출발해서 S로 들어옵니다. 자기력선 N에서 출발해서 S로 가고 나침반 N극의 방향이 뭐의 방향이다? 자기력선의 방향이다. 됐습니까? 민경이 됐어? 그 다음에 전류가, 그 다음에 이제 도선에 요거 중요합니다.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뭐가 발생하냐면 자기장이 발생해요. 대박. 네? 뭔 말인지 이해갑니까? 우리 전선 있잖아요. 전선 이거. 어? 여기 전류 흐를 때 나침판 갖다 대잖아. 그럼 나침판이 움직입니다. 알겠습니까? 집에 나침판이 있으면 학원에 나침반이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옛날에 이사 오기 전, 아, 여기 있다. 여기 이게 나침반인데 여기 보이죠? 그죠? 근데 도선에 전류가 흐르잖아요. 예? 그럼 이게 나침반 방향이 바뀌어요. 지금 딱 보면 저쪽이 북쪽이네. 왜 이렇게 움직이니? 병신같이. 이쪽이 북쪽이에요. 이쪽이. 알겠죠? 근데 여기에 전류가 흐르잖아. 이렇게 전선이. 그럼 얘가 모양이 바뀌어. 오케이? 여기 지금 전류가 흐르게 할 수 있는 전선이 있나?
뒤에 에어컨 저는
근데 에어컨 켜야 되잖아.
시계?
핸드폰이 전선이 아니잖아. 됐어요. 뭐 그렇다 쳐.
저 복사기는
자, 보세요. 여기에 만약에 여기 집중. 여기에 만약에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잖아. 그럼 이게 바뀌어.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냐? 보세요. 이 그림을 외우셔야 돼요. 보세요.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발생하는데 어떻게 발생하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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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느 손이야, 민경이?
오른.
오른손, 오른손. 딱 요 모양이지, 요 모양. 맞지? 이 엄지, 이게 이제 직선 도선이야. 자, 기억해야 돼. 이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고요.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고, 이 손가락 4개가 자기장의 방향이야. 됐어요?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손목에서 출발해서 뺑뺑 돈다고 생각하면 돼요. 손목에서 출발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뺑뺑 돈다 생각하면 돼요.
정답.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딱, 딱, 딱. 자, 이 전류가 위로 간단 말이야. 이게 지금 전류 방향이야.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게 직선 도선이니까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니까 얘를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그지? 그러면 얘가 봐. 전류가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부터 손목에서 출발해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도는 거지. 그럼 이 그림대로 하면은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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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돌아가는 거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민경이 이해 갔어? 민준이 이해 가?
예. 근데 왜 그 돌아요? 그 전류가 위로 가는데 왜?
뭐가? 여기잖아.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자기장이 발생한다니까? 이거를 나중에 그냥 실험하다 우연찮게 알게 된 거야. 니들은 왜 그런지는 나중에 대학교 가서 선택해서 배우면 돼. 난 알아 왜 그런지. 원자가 한 방향으로 배열돼서 그렇거든. 자, 어쨌든 민준이 알아들었어?
네.
전류가 위로 올라가면은 이게 이렇게 돌아. 이렇게 지금 손목 방향으로. 이거 맞지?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에 나침판이 있으면 나침판이 어떤 모양이냐면 똑같아요. 나침판이 요 모양이에요. 요 모양. 요렇게. 요렇게 요 모양에 따라 이거 입체적으로 보셔야 돼요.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만약에 보세요. 전류가 이렇게 아래로 흐르잖아요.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까? 이번에 이렇게 도는 거죠. 이거 손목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돈다 생각하면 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는 요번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나침판이 4개가 있는 거야. 4개. 알겠니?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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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해가셨죠? 이게 옛날에 그 실험하다가 그 패러데이인가? 걔가 실험하다가 그 제자가 발견해냅니다. 그래서 패러데이가 이제 이 원리를 저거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얘 위로 가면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 손을 이걸 외우셔야 돼요. 이거를. 그러니까 여기 지금 배우는 내용은요, 사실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내용이라서, 그치? 예, 다 외우고 계시면 좋긴 해요. 내년에 물리 선택한 학생들은 이거 지금 다 외워 놓으셔야 됩니다. 내년에 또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예, 내년에 또 나오니까 외워 놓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필기해, 이거 동영상 듣고 다 필기해 오셔야 돼요. 알았습니까? 우리 저 동영상 듣는 학생들도 다 필기하시면 됩니다. 우리 여기 있는 내용 그냥 책 있는 내용 요약 정리한다 생각하면 돼요. 민경이 알겠지? 알아들었어? 안 어려워? 자, 계속 할게. 봐. 아, 여기 더 할까? 여기다가. 자, 이게 중3 때는 얘가, 이게 이제 얘보다 이제 중3 때는 시험에 이게 나왔거든. 이렇게. 이게 도선이 올라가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탁, 이거 좀 이상한데? 뭔가 삐꾸 같은데? 자, 전류가 이렇게 흘러요. 그러면은 얘는 전류가 위로 올라가서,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표시해야 돼. 이렇게 전류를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죠.
네.
맞죠? 그러면 여기는 전류가 위로 올라가니까 요 모양이니까 요렇게 도는 거죠. 요렇게. 그러면은 전류의 방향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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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고. 맞아요? 근데 갔다가 내려오면 얘는 전류가 아래로 흐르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도니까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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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죠.
반대로 아니에요?
손 이렇게 되잖아. 아래로 전류가 지금 아래로 내려가니까, 전류가 아래로 내려가니까 손 이렇게 되니까 이 방향으로 도는 게 맞지? 얘는 올라가니까 이 방향으로 도는 게 맞고. 맞아? 이게 입체적으로 생각해야 돼. 종이가 있으면 아이씨, 아, 뭐 있다고요. 자, 종이가 이렇게 뚫고 들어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맞지? 뚫고 이렇게 들어가니까는 이렇게 하는 거고 내려갈 땐 이렇게 하는 거야. 입체적으로. 알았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나침판이 이게 학교 시험에, 이게 물론 이건 중3 때 나오는 거지만 학교 시험에 이렇게 나침판이 몇 개가 나오냐면 이렇게 8개가 나와요. 8개가. 그 모양이 올바른 거 틀린 거 찾는 거거든. 예, 그래서 얘는 모양이 아래쪽, 얘도 이쪽, 얘는 위쪽, 얘는 요쪽, 그 다음에 얘도 위쪽, 얘 요쪽, 얘 요쪽, 이렇게. 이거 직접 다 해보셔야 돼요. 여기 속 안에 둘이 모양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요게 제일 중요한 거지. 요거. 됐습니까? 민경이 됐어? 근데 이거는 여기에 딱 썼잖아. 직선도선이잖아. 직선도선. 맞지? 자, 보세요. 요. 자, 이거 지울게. 자. 아, 이거 지우면 안 됐나? 자, 그 다음에 지금부터 배우는 내용은 이제 시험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알았습니까? 예. 이게 직선 도선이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 자, 코일에 전류가 흐를 때예요. 그럼 생각을 한번 해봐. 자, 지금부터 배운 거를 갖고 생각을 해볼게. 자, 코일이 감겼어요. 이렇게. 자, 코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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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겼어요. 예? 됐죠? 어딘 게 플러스 극이야? 아, 이거 모른다, 씨.
왼쪽.
이게 플러스야? 웃기시네.
오른쪽, 오른쪽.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입니다. 전류의 방향은요?
플러스 그에서 마이너스.
아따, 씨, 이거 다 모르는구만. 큰일이요. 민경이 니도 모르지?
응,
전류의 방향 어디서 어디야?
몰라요.
그래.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이게 전류의 방향이야. 그러면 야, 아까 직선도선일 때 이게 엄지손가락이 뭐의 방향이었어? 전류의 방향, 이게 자기장의 방향이었지. 근데 이게 졸라 웃긴 게 코일이 올라가. 그럼 지금은 이렇게 하면 자기장이 이렇게 도는 거잖아. 맞지? 근데 뒤로 가면 또 코일이 내려오지. 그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 이거 안 되잖아. 이거 계속 바뀌잖아. 맞지? 그래서 코일의 전류가 흐를 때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코일의 전류가 흐를 때, 코일의 전류가 흐를 때는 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요게 요번에는 전류의 방향이야. 잘 기억해. 요게 전류의 방향이고 요게 요거 좀 달라요. 자기장의 방향이면서 뭐의 방향이냐면 N극의 방향이에요. 이거 둘 다 외우셔야 돼요. 이거는 요번에 저기 뭐야 전자기 유도할 때 이거 써먹을 거거든요. 알았어요? 얘가 전류의 방향이고 얘가 자기장의 방향이면서 뭐의 방향이라고? N극의 방향이야. 알았어? 자, 봐봐. 전류의 방향, 자기장의 방향, N극의 방향이야. 알았니? 근데 이거 어떻게 보는 거냐면 얘 지금 이거 내가 졸라 쉽게 하는 방법 알려줄게. 알았지? 우리는 어디만 보면 되냐면 졸라 쉬운 방법이야. 여기 시작점만 보면 돼. 전류가 여기서, 전류가 지금 이렇게 흐르니까 여기가 시작점이지, 맞지? 딴 거 보지 말고 여기 시작점만 보면 돼. 알았어? 민경이 알겠어? 어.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다 그림을 딱 그릴게. 봐. 자, 전류 이렇게 흐른다고 칠게. 뭔가 이상하지? 이게 맞나? 자, 됐지? 이 그림이랑 이 그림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뭐가 달라요? 이거는 원통이 있으면 봐봐, 여기 집중. 원통이 있으면 여기서 올라오면 얘는 뒤에서부터 이렇게 감은 거잖아, 맞지? 얘는 앞에서부터 이렇게 감은 거지. 방향이 같아, 달라? 달라.
네.
민준이 이해 갔어?
네.
자, 그러니까 그런데 내가 여기 뭐만 보면 된다 그랬어요?
전,
딱 이거 우린 요렇게만 딱 외우면 돼. 이게 어차피 왜 그런지는 나중에 대학교 가서 배우는 거거든. 시작점만 딱 보면 돼. 얘가 지금 여기 다시 요게 엄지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이고 N극의 방향이고 이게 요 네 개가 전류의 방향이야. 알았어? 이게 엄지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 N극의 방향. 됐어? 됐어? 자, 다시 이 엄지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 N극의 방향, 이게 전류의 방향이야. 알았어? 그러면 민경이 얘 봐. 이게 전류잖아. 전류가 좀 뒤로 갔지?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지금 이게 이 모양이야, 이 모양이야. 통이 있으면은 지금 이게, 아니, 이게 볼펜 시험 볼 때 이걸 잡으셔도 돼요. 헷갈리면. 알았습니까? 이게 원통이라고 생각하면 지금 요거 요 모양 맞아요? 요거 딱 요 모양 맞지? 뒤로 들어갔잖아. 전선이 이렇게 뒤로 돌아가서 요 모양 맞아? 민준이 이해 갔어?
네.
민경이 이해가? 그러면 이제 딱 썼지. 엄지손가락이 이쪽으로 가리키지? 그러면 여기가 딱 이렇게 하는 거야. 봐.
이게 자기장의 방향이고 N극의 방향이지. 그럼 여기다가 N 쓰고 S 쓰고 자기장 방향 이렇게 딱 쓰면 되는 거야. 알겠니? 이해 갔어요? 얘 봐요. 얘 시작점이 여기지.
네.
내가 여기만, 여기 보지 마. 헷갈려. 알았어? 여기만 봐. 요건 요렇게 감싸는, 이게 이쪽에 있지만 요렇게 감싸는 모양 맞아? 얘가 이렇게 있지만 여기를 이렇게 감싸는 모양 맞아요? 지금 여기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감싸는 모양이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돼? 엄지손가락이 이쪽을 가리키니까 여기가 N이고 여기가 S고 요렇게 되는 거지. 나올 수 있는 건 총 4가지 경우밖에 없어요. 몇 가지밖에 없다고요? 4가지 다 할게요.
까지.
보세요. 자, 출발이 저쪽에 돼 있는 경우도 있는데 얘가 이렇게 이쪽으로 출발할 수도 있고요. 그죠? 예? 그치? 이쪽으로 출발하는 거야. 이쪽으로. 그러면 얘도 출발 지점이 다르고 방향이 반대지. 고민하지 마. 우리는 어디만 보면 된다고?
시작.
시작 지점만 보면 돼. 얘 지금 이렇게 어디로 하고 있어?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 맞아?
네.
여기만 보는 거야. 딴 데 쳐 보지 말고 여기만 보면 되는 거야. 알았어?
네.
감싸는 모양이니까 엄지손가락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가 N이고 여기가 S고 이렇게 자기장 딱 쓰면 되는 거야.
음,
알았니? 얘도 이쪽이지. 근데 이게 선생님 이 끝에 있으니까 애들이 느낌이 그런데 이것도 이렇게 하는 거야. 끝에만 하면 돼. 끝에만. 알겠어? 이렇게 되는 거야. 민경이 됐어? 어? 어. 여기가 N이고 여기가 S고 이렇게 딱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선생님 얘는 모양이 이 모양이 딱 맞지. 이쪽에 들어가니까 엄지손가락 우리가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있잖아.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이쪽으로 딱 길게 가리키니까 맞지? 근데 얘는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이상하잖아. 맞지? 이게 맞는 거야. 이렇게 하면 돼. 시작점만 보면 되는 거야. 알았어? 민경이 됐어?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쯤 되면 질문이, 그러니까 너 새끼 질문 졸라 많이 하면서 정작 중요한 건 질문 안 해요. 안 이상해? 이상한 거 없어, 민경이? 민준이 없어?
아니요.
뭐?
근데 전류가 흐르는 게 S에서 N으로 흐르는 거예요?
전류?
네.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는 거지. 이건 자기장 방향이고. 야, 니네 오늘 수업 잘 들어야 되는 거 봐봐. 여기 집중. 내가 아까 얘기했지? 어? 수업 딱 필기해놓고 칼같이 외워라. 니들이 놓친 게 하나 있어. 내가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처음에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 뭐라고 얘기했는지 알아 아까? 어? 자기장의 방향은 내가 어디라 그랬지?
손목, 아니 손목 아니지.
아, 무슨 소리래. N에서 S라 그랬잖아. 제일 처음에 한 거.
아니.
자기장의 방향은 어디서 어디? N에서 S.
N에서
민경이 맞아? 이게 제일, 그리고 나침반 N극의 방향은, 그리고 아이씨. 그 아까 처음에 필기한 거야. 어? 나침반 N극의 방향이 뭐의 방향이라 그랬다? 자기장의 방향. 얘는 뭐 됐고, 근데 요거. 아니 선생님, 자기장 방향이 N에서 S인데 지금 여기가 N극인데 여기가 N극이고 여기가 N극인데 지금 N에서 S가 아니라 얘는 전부 다 어디에서 어디로 가고 있어?
S에서
S에서 N으로 가잖아. 이상, 이게 정작 제일 중요한 거? 이런 걸 질문해야지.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분명히 저기가 아까 가르칠 때 자기장 방향은 무조건 내가 어디서 어디라 그랬어?
N에서
N에서 S인데 지금 전부 다 어디에서 어디야? S에서 N이지. 이상하지? 근데 나침판을 놓잖아? 근데 이건 또 맞아요. 여기 속 안에 나침판이 있으면 자기장 방향이니까 이렇게 돼요. 이거 맞지? 내가 얘기했지? 자기장의 방향이 나침판 N극의 방향이다. 이거 맞아. 됐지? 근데 그럼 이거랑 이거랑 안 맞잖아. 졸라 신기하지? 민경이 왜 그런지 알아?
몰라요.
민준이 알아?
지구랑 관련돼 있잖아요.
아이 뭐 지구랑 관련돼 뭐 그런 건 없어. 근데 모르지?
전류 플러스 마이너스.
아니야. 자, 이제 보여줄게. 이게 올바른 그림이야. 잘 봐. 여기 그릴게. 자, 여기가 N이고 여기가 S지? 아까 분명히 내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간다 그랬지?
아, 예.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간, 맞잖아. N에서 S.
그 다음 S에서요.
속안에, 그러니까 이 그림은 이거야. 지금부터 여기 내가 여기 그린 거는 어디를 그린 거냐면 여기를 그린 거예요. 여기를. 자석 속안을 그린 거야, 이게. 얘가 코일의 전류가 흐를 때 자석 속안 상태야, 여기 안에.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뺑글뺑글 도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이해가요? 그러면 요 그림을 그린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걸 규칙으로 정한 거야. 밖에서 보이는 건 N에서 S지만 사실은 이렇게 돌아가니까 어느 누군가는 S에서 N으로 돌아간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이게 이 그림이야, 이 그림. 민경이 됐어? 민준이 됐어? 그러면 끝난 게 아니라 중3 때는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거 그림을 끝까지 완성을 하면 돼요. 어떻게 되냐? 지금 이렇게 되니까 S에서 N이잖아. 말이 안 되잖아. 맞지? 근데 분명히 자기장의 방향은 N에서 S라 그랬지? 맞아, N에서 S. 여기 나침판이 있으면 얘 나침판이 이렇게 작동해요.
아, 여기 이렇게 작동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나침판이 있으면 얘 나침판 여기 요 모양이고, 여기 위에다 나침판 놓으면 요 모양이고, 여기 위에다 나침판 놓으면 요 모양이고, 여기 위에다 나침판 놓으면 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코일 속안은 이런 전류가 흐르는 건데, 오케이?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데 이게 바로 자석 속안 모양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맞는 거죠. 자기장의 방향은 N에서 S, N에서 S. 우리가 규칙을 정한 거는 실제로 우리가 자석을 기준으로 이 속안을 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자석은 이 속안을 볼 수가 없으니까, 아유 미친. N에서 S, 이 밖에를 이렇게 보는 거고, 이 코일의 전류, 코일을 졸라 감았을 때 있잖아. 어? 그 코일 속안 있잖아. 빈 공간. 어? 거기는 이 자석의 요 속안 모양이랑 똑같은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민경이 알아들었어? 어. 시험 안 나와. 자, 근데 우리는 이거 중요한 거야. 자, 집중. 다시. 여기를 보시는 겁니다. 시작 지점을 봐서 얜 뒤로 들어가면 이렇게 가고, 얜 일로 들어가면 이렇게 가고, 얘 일로 들어가면 이렇게 가고, 뒤로 들어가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알았죠? 그리고 요거 외우셔야 돼요. 이거는 지금 진도 나가는 겁니다. 알았나요? 됐어? 민경이 됐어? 됐어? 자, 여기 보세요. 다 됐지? 이것도 필기하고. 자, 그 다음에, 아, 야, 이거는 너도 책에 없는데? 이거 안 가르쳐줘도 될 것 같은데? 우리 이제 중3 때 이거, 아이씨, 이거 넘어갈까?
네.
그래도 말만 하고 넘어갈게. 이건 필기도 아예 안 할게. 우리 중3 때 뭐도 배웠냐면 이것도 배웠어. 이거. 이거 기억나요? 이거?
아,
FBI. 기억 안 나지? 예.
저 뭐 보긴 했는데.
근데 우리 때는 이걸로 배웠는데 니네는 이걸로 배웠단 말이야. 이게 전류의 방향, 자기장의 방향, 요 손바닥이 힘의 방향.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 아까 자 여기 보세요. 집중. 근데 이건 알면 좋지. 자, 민경이 봐. 전류가 흐르잖아? 어? 그럼 이 주위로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흐르면 이게 아까 직선일 때는 이게 엄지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라 그랬잖아. 이게 지금 이게 직선 도선이잖아. 맞지? 그럼 자기장이 이렇게 되니까 자기장이 이제 이쪽으로 뺑글뺑글 도는 모양으로 생길 거란 말이야. 전류 흐르는 방향으로. 여기까지 이해 갔지? 민준이 이해 갔어?
네.
이거 제일 처음에 배운 거잖아. 근데 봐봐. 이 전류가 이쪽으로 흐를 때 여기에다 자석을 갖다 놓잖아요. 이렇게. 에? 이게 자석이야. 이게 N극, S극. 이렇게 여기 전선 주위에 자석을 갖다 놓잖아. 이렇게. 그럼 이 전선이 힘을 받아서 움직여요. 이게 전자기력이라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근데 이게 여기 지금 민준이가 준 프린트에도 그거는 안 나와 있고, 민준이가 준 프린트는 좀 전에 선생님 수업한 것까지만 나온 거잖아. 맞지?
예, 근데 원형도선이 아까운데요.
그게 원형도선이잖아.
코일이요?
아, 원형도선 어떤 거?
이거요.
그거 아까 내가 했잖아.
그럼 이것도
이거 했잖아, 이거. 아까 이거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 이거. 이거 아니야?
네, 그럼 그것도 방향이 코일이랑 똑같아요.
아니지, 얜 직선이잖아. 이거는 아까 수업 잘 동영상 다시 들어봐. 이건 직선이니까 이걸로 하는 거야. 코일을 이렇게 졸라 감긴 거고, 알았어? 자, 보세요. 그 다음 거 할게요. 이제 그 책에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 전자기 유도가 나와요. 자, 여기 보세요. 코일, 이거 졸라 신기해. 이거를 발견한 사람도 대단한 거지. 코일 주위에 자석이 왔다 갔다 하면 코일 주위에 자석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예? 예, 코일 주위에 자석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코일에 유도 전류가 발생합니다. 이거 졸라 신기하지 않나요? 그죠? 그러니까 봐봐. 이게 둘 중에 누가 움직여도 상관은 없는 거야. 코일이 움직이나 자석이 움직이나 상대적인 거니까. 자, 집중. 민경아, 여기 봐. 이게 코일이야. 됐어? 봐봐, 민경아. 이게 자석이야. 요 코일 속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럼 이 코일에 전류가 발생해. 졸라 신기하지? 대학교 가면 배울 거야. 알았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은 전자의 배열에 의해서 전류가 발생해. 근데 봐봐. 얘가 움직이나 얘가 이렇게 움직이나 뭐 한 겁니까? 결국은 똑같은 거잖아요. 맞죠? 예. 근데 코일 주위에 자석이 왔다 갔다 하면 코일에 유도 전류가 발생합니다. 코일에 뭐가 발생한다고요? 유도 전류. 오케이. 근데 이 유도 전류가 있잖아. 보세요. 이 유도 전류가 있잖아. 자기장 있지, 자기장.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발생합니다. 아, 이거 설명할 거예요. 지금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발생합니다. 뭐 하는 방향으로 발생한다고요?
방해.
방해. 요 말만 기억하면 돼요. 방해. 방해하는 겁니다. 뭐 하는 거라고요? 방해. 알았죠? 그리고 여기에 유도전류가 발생하는 원리는 우리가 아까 수업한 거, 아이고 너무 크게 그렸다. 자, 유도전류가 발생하는 원리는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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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겁니다. 요거 엄지손가락이 뭐의 방향이라고요?
N 아니라니까. 코일이잖아. 코일.
자기장.
코일이 나왔으니까 N극의 방향이고 뭐의 방향?
자기장.
자기장의 방향이고, 예, N극의 방향이고 자기장의 손가락 4개가 바로 뭐의 방향이다?
전류.
전류의 방향입니다. 요거에 의해서 유도 전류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알았습니까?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게 바로 우리가 뭐를 배우는 거냐면 전류가 생기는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이거 다 전기잖아, 전기. 맞지? 이게 왜 생겼는지를 배우는 거야. 전기 만드는 방법. 그러니까 발전기 있지, 발전기. 발전소. 발전소 원리 배우는 거야, 발전소 원리. 거기 281쪽 한번 보세요. 281쪽. 280, 야, 그 배터리 살았나? 아, 잠깐만. 자, 5분 쉴게. 5분 쉬어.